우리 나오신 분들 전후좌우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없이 하늘나라의 영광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없이 하늘나라의 영광 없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땅에 <clears throat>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체험합니다. 그런 가운데 어떤 경험과 체험은 우리 일생을 바꾸기도 하고 새로운 곳에 우리는 눈을 뜨게도 만들고 또 가던 길에 더 힘을 얻게 하는 그런 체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미국의 유명한 헬렌 켈러 여사 같은 경우에는 어려서 사실 정상적으로 태어났는데 열병을 앓다가 실명을 해서 보지 못해서 이제 이 물체에 대한 감각은 있지만 이게 무엇인지 잘 몰랐는데 설리반이라고 하는 선생님을 만나서 그것을 훈련받고 훈련받다가 우물가에 가서 물을 만질 때 이게 바로 물이야 할 때 아, 이게 물이로구나 하면서 이제 이 물체에 대한 이름이 다 각각 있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이제 그의 지식에 대한 지평이 넓혀져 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훌륭한 일도 하고 한국에도 왔다 간 그런 분인데, 헬렌 켈러에게 그 우물가에 물을 접촉한 사건이 그에게 새로운 지식의 장으로 인도하는 그런 경험이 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마태복음 17장에 기록되어 있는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변형된 모습을 보이신 하나님 나라를 체험한 것들이 제자들에게 일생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건이 됩니다. 근데 이 사건이 갖는 의미는 마태복음 16장 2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이렇게 말씀을 나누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이 있느니라 말씀하셨는데, 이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하늘의 영광을 가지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시는 것들을 볼 자들이 있다 그랬는데 이 말씀에 대한 성취입니다. 사실 살아생전에 그런 것을 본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제자들에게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세 제자에게 어떻게 보면 특별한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다 산 밑에 있는데 세 제자만 선별해서 산으로 데리고 가셔서 기도하는 중에 이런 모습을 보이셨으니까 어찌 보면 참 감사한 일이고 분에 넘치는 그런 은혜를 이 제자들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중에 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참 좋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되면 우리 믿음의 확신도 강해지게 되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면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매일같이 즐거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헌신 헌신 하는데 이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흠뻑 받으면 받을수록 저절로 되는 거예요. 누가 헌신해라 헌신해라 찔러서 되는 헌신이 아니고 은혜를 받기만 하면 아, 나에게 이런 큰 은혜를 주셨구나, 이 헌신이 저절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을 경험하는 일은 우리에게 참 좋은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잠시 보이신 것은 주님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서 인류를 구원하게 돌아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17장 앞서 16장에 보면 무슨 일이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셨을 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들은 대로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던데요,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던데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 들으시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답변하니까 예수님께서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가 이제 얼마 있지 아니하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람들 손에 팔려서 십자가에 죽을 거야, 이걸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듣고 있던 베드로가 주님 그렇게 되면 안 되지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주님 따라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하고 따라왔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런 끝에 이제 이렇게 변화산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변형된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 십자가의 죽음이 내 뜻이 아니다. 이건 아버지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다. 이런 것을 보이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이 정작 닥치게 되었을 때 그 일을 겪는 제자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셨는가? 그분 하나님이셨어. 하나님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어. 이 예수님의 위대함을 알리기 위해서 이런 하늘나라에 대한 것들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게 되는데 오늘 읽은 이 마태복음 17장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새롭게 다시 알아갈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이날 밤 상황부터 살펴봐야 되겠는데, 여기 오늘 1절에 보시면 어떻게 말씀이 시작되는가 하면 엿새 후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뭐가 지나고 엿새 후라는 겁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한 일주일쯤 엿새가 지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이 제자들에게 더 많은 것을 알게 하시려고, 깨닫게 하시려고 세 제자를 선별해서 기도하러 높은 산에 올라갔다.
아마 짐작컨대는 가이사랴에서 가까운 산이 지금 이스라엘에 가면 다볼산이라고 있는데 굉장히 높습니다. 해발이 한 3000m 정도 이상 되는 산인데, 그래서 거기 이렇게 보면 이 만년설이 아직도 산 꼭대기에는 있고 그런데 이 다볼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신 것이죠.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이렇게 하늘나라에서 주님의 모습을 한번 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 높은 산에서 기도하는 중에 주님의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은혜의 깊은 자리는 대개 어떻게 들어가게 되느냐? 우리가 기도하는데 은혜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성경을 보면 주일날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됩니다. 역사 종국에 이런 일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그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사야는 이사야 6장에 보면 성전에 들어가서 자기 조국의 암담한 미래를 내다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이렇게 끌리면서 스랍들이 날개짓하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하면서 하나님의 그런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또 신약에 보면 사가랴는 자기가 맡은 제사장의 직무를 순번대로 감당하기 위해서 성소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천사를 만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거야. 요한이라고 이름 지어. 제가 나이가 많은데요. 그래서 이제 벙어리가 되어서 나오지 못하고 결국은 요한을 탄생시켜서 예수님을 준비하게 한 그런 은혜를 힘입게 됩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120문도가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는 중에 주의 날이 돼가지고 하늘로부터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것이 있고 소리가 있어서 성령에 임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의 날에 고넬료는 기도하는 중에 베드로를 초청해다 말씀을 들으라 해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씀을 듣게 되고 온 가족과 그를 알고 있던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고, 베드로는 기도하는 중에 그 유대인이, 자존심 높은 유대인이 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자기에 내려진 짐승들을 잡아먹으라는 환상을 보고서 그때서 깨닫고, 아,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고 그걸 가게 됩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가서 안수하라 그러니까 그 사람 유대인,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사람인데 가서 안수합니까? 가서 안수해라, 보게 해라. 앞으로 나를 위해서, 하나님 나를 위해서 크게 일을, 이방인 복음을 전할 사도로 내가 세운 사람이다. 그래서 가서 기도 가운데 음성을 듣고 안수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땅에서 하늘나라의 맛을 보려고 하면은 기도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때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은혜의 깊이 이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도 조용한 시간에 깊은 간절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때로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 주님의 용모가 변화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얼굴에 광채가 났고 옷이 희어져서 아주 빛이 났다. 또 다른 복음서에 보면 빨래 할 수 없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없는 흰 빛이 이렇게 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 다시 말하면 그것을 통해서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영광된 모습으로 변형되신 것입니다. 이 주님은 이렇게 하늘에서의 모습이 지금 지상에서 선생님으로 따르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눈이 보면 너무나 찬란하고 영광스러워서 보기 두려울 정도의 그런 모습으로 변형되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모습은 두 가지 모습이에요. 육신을 입고 계실 때 예수님의 모습, 또 이렇게 변형되셔서 하늘나라의 모습으로 변형되시니까 전혀 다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두 가지 모습인데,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은 그 사람 코가 높으니 낮으니 눈이 크니 작으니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잘생겼니 못생겼니 합니다만은 이건 육신상의 모습이고, 우리 또한 영적으로 주님 오셔서 만나게 되고 우리가 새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입으셨던 것처럼 이런 영광스러운 몸체를 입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늘리고 째고 하는 거, 그거 뭐 좋은 일일 수도 있겠는데 그거 할 필요 없습니다. 가면 다 멋진 모습으로 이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그걸 그려보세요. 거울을 보면 거기서 거울을 보는 내 모습을 보지 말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시라는 거예요. 내 지금 이렇지만 영광스러운 모습을 갖게 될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에게도 성도들에게도 땅의 모습이 있고 하늘의 모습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영광의 자리에 누구를 데리고 가셨는가 하면 많은 제자들 가운데 오직 세 제자만 데리고 가셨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면 모두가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다 예수를 믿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사실은 의도하시는 바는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전해줘도 이걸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끝까지 거부하고 난 이대로 살라 죽을란다. 그리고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의 자리 아무나 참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은혜 주신 자만이 참여해서 은혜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해서 감당할 만한 사람이 더 큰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게 됩니다. 더 큰 은혜는 그 사람의 영적 성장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구할 때도 자기 힘에 맞게 구해야 돼요. 야고보와 요한처럼 어머니를 대동해갖고 오른편에 왼편에 이런 허황된 것을 구할 것이 아니고 정말 오늘 나에게 필요한, 그리고 나에게 맞는 것을 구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은혜 면에 있어서는 이 세 제자처럼 예수님께서 뽑아서 함께 데리고 가실 정도 이런 수준에 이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고 은혜 안에서 자라가는 것들을 열심히 내셔야 됩니다. 그럴 때 이런 자리에 이르게 되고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하여튼 주님의 모습은 이제까지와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심히 영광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변형되셨을 뿐만 아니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는데 똑같이 영광스러운 몸체를 입고 나타나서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더라는 거예요. 대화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나타나는 모세는 우리가 성경에서 읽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 나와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언약을 맺으면서 무엇을 받습니까? 율법을 받지요. 그래서 사실 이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모세 그러면 율법. 율법은 뭡니까? 이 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엘리야는 많은 선지자 가운데 능력 있게 사용되었던 하나님의 종인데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선지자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가 오시는데 너희들이 회개하고 그 메시아를 준비하고 받아들여야 된다. 이것을 선포했습니다. 예언자들이, 선지자들이. 그래서 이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만나서 무슨 대화를 나눴느냐? 오늘 마태복음에 보면 그냥 대화를 나누었다고만 돼 있지 무슨 내용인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누가복음 9장에 보면 이 변화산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들이 무슨 대화를 나누었는지 거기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냐, 뭘 하면 어떻게 좋겠느냐 이런 게 아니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것을 나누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만남과 대화를 했는데 예수님 돌아가실 일들에 대한 것들을 나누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많이 아파트가 세워지고 건축이 진행돼 갖고 점점 시시각각 이렇게 우리 주변이 변화되고 있는데 건축을 거의 마칠 즈음 돼가지고 이 건축을 시도했던 그런 주인, 그리고 그 건축을 주도하는 시공자, 또 설계자, 감독들이 모여갖고 이제 마무리를 어떻게 잘할 거냐 이런 것을 의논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그날을 걸어오셨고 이제 몇 날 남지 않으셨는데 그 시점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예수님의 죽음 어떻게 이룰 것이냐, 또 어떻게 걸어갈 것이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예수님은 변형되셔서 변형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그분의 죽음에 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세 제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졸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이죠. 주님은 이렇게 앞으로 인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이 걸어가실 그 십자가의 고난들을 놓고 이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를 만나서 죽음에 대한 것들을 의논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세 제자는 졸고 있었다. 결국 우리도 이 사순절을 가고 있습니다마는 사순절 사순절 하면서도 주님은 뒷전이고 졸고 있듯이 무관심하게 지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사실 그렇죠. 여러분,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마는 과거 얼마 전만 해도 우리가 금요기도회 같은 건 철야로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철야기도회 하고 막 그랬는데 철야기도회 하면 피곤해요. 그래서 기도회 하다 보면 졸기도 하고 뭐 또 깨어서 찬송도 부르고 졸음을 쫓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인간의 한계성을 보는 거죠. 인간이 가질 수 있는 한계라고 하는 것은 참 많다. 그래서 베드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한 시간 동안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탄식하시죠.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고 한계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졸다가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화된 모습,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깨어나서 이제 멍한 가운데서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님, 여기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니까. 그래서 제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면 천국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건 참 좋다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지금 잠깐 동안 깨갖고 일부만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데 너무 좋으니까 지금 사실 산에 올라가서 그들이 머물러 있는 곳이 뭐 그렇게 좋았겠어요? 호텔급이었겠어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마 불편했을 거예요. 별로 그렇게 의지할 것도 없는 그런 곳이. 그런데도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 모세와 엘리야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황홀한 거예요. 여기 초막 짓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할 정도로 그렇게 천국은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거처가 어떻든지 그 상태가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는 중에 구름이 와서 갑자기 덮습니다. 두려워갖고 바짝 엎드렸지요. 고개도 들지 못하고 엎드렸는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소리가 들렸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도 이런 음성이 들리는 가운데 일어나지도 못하고 엎드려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을 대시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일어나라. 그래서 깨어 일어나 보니까 누구만 보였어요? 예수님만 보이더라. 예, 예수님만 보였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사건이 주는 의미를 살펴봐야 되겠는데, 이 변화산에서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그것을 본 베드로와 세 제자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발견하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어떤 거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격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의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뀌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시간이 흘러갈수록 팽팽하던 피부도 쭈글쭈글해지고 말이죠. 건강했던 몸들도 기능이 약화돼서 뭐 허리도 아프고 뭐 다리도 저려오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반응을 보여서 자꾸만 아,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노쇠해 가는구나 하지만, 영광스러운 몸을 입었을 때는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지는 거예요. 질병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그런 온전한 몸체를 입게 되는 것이 하늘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여기 보면 이 세 제자는 모세를 만나본 일이 없습니다. 생애 가운데. 그렇죠. 1000년 전의 사람인데 어떻게 1000년 전의 사람을 자기 생전에 볼 수 있겠습니까? 못 보죠. 또 엘리야는 700년 전의 사람입니다. 700년 전의 사람은 어떻게 봐요? 그런데 쫙 보자마자 저기 모세가 계시네, 저기 엘리야가 계시네 알아봤어요. 이 천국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그런 신비로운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공부 못해도 걱정할 거 없어요. 다 알게 돼. 다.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다 이렇게 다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누가 누구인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이 땅의 잣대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어떨까 생각하면 그건 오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하나님 나라는 참 신비로운 곳입니다. 이렇게 참 귀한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뭔가 하면, 사실 하늘나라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고 어떤 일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 하는 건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와 엘리야가 만나서 예수님과 만나서 변형되어서 대화를 할 때 뭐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가까워 올수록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 또 예수님의 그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죽으심이 지대한 관심사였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는 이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냥 조금 좋은 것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의 모든 관심사가 집중된 사건이었고, 그런 집중된 관심 속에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진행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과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사건이 구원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세와 엘리야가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눴으니까 이제 하늘나라 가서 뭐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어떻게 십자가의 고난을 견뎌내시는가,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가, 그리고 어떻게 부활하셔서 결국은 믿는 자들에게 그 피를 통해서 죄 용서받게 하시고 깨끗함을 주시는가, 이런 것들을 다 지켜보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스데반이 순교할 때에 돌 맞아 죽을 때 뭐가 열렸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스데반이 뭘 봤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아, 주님이 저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나를 지켜보고 계시구나. 그래서 스데반은 예수님처럼 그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를 저주하지 않고 저들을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순교할 수가 있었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우리는 그냥 나 혼자 걸어가는 그런 길을 달리는 게 아니다. 허다한 증인들이 이미 그 길을 걸었고 앞서간 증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길을 달려가고 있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쉬지 말고 잘하자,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 하늘의 관심사는 우리가 이 땅에서 뭐 돈을 얼마 벌었다, 뭐 무슨 학위를 받았다, 뭘 잘해냈다, 이런 것보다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것이 하늘의 관심사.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는데 하늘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주님의 관심, 하나님의 관심 바로 거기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아마 제자들 입장에서 보면 주님이 때로는 기적을 행하시기도 하시고 또 병자를 치료하기도 하시고 했으니까 아마 지금까지 만나봤던 사람과는 다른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했겠지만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 얼마나 존귀한 분인지는 알지 못했는데 하늘나라에서 예수님이 어떤 존재이신가, 예수님이 차지한 위치가 어떤 위치인가라는 것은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아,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왜? 하나님만에게 나타나는 영광의 빛이 그 얼굴에 비치지 않았습니까? 영광의 광채가 나지 않았습니까? 제자들도 그걸 본 거예요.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시네. 하나님의 아들로서 기름 부은 종으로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네. 이런 예수님의 본래 하늘나라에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을 잘 섬기려고 하면 이 예수님의 위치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하늘나라에서 어떤 분이신지 이것을 우리가 <coughs> 삶을 통해서 경험하고 체험할 때 우리가 비로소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고 주님을 잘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발견은 베드로가 잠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일부분이죠. 한 장면인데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과 모세, 엘리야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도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을 짓겠습니다 했으니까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다고 하는 겁니다. 일부분만 보았을 때도 여기 있는 게 좋습니다. 이대로 살고 싶습니다 했는데 전체를 다 보여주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뭘 쌓아두겠다, 뭘 하겠다, 이 땅의 것에 몰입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돌아갈 본향 하늘나라, 그것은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다. 그게 잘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만 이 땅의 것들을 쌓으려고 하는데 이 제자들은 그걸 봤습니다. 잠깐 동안이었는데 그걸 보면서 너무 좋다, 너무 황홀하다, 여기 있는 게 좋겠습니다. 이 천국은, 하늘나라는 너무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교훈은 무엇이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보지 못합니다. 한계가 있어요. 멀리 있는 것도 보지 못하고 또 눈이 나쁜 분들은 가까이 있는 것도 또 못 보기도 하고요. 또 똑같은 평지에 있는 경우에는 보는 눈의 시야가 제한적이고요. 그런데 이제 높은 산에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산에 올라가는 것이 힘들지만 높은 산에 올라가게 되면 산이 높기 때문에 높은 데서 아래를 내려다보기 때문에 시야가 넓어지죠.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가 하면, 우리는 우리 눈으로 보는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상이, 이 세계가 전부가 아니다. 또 다른 세상, 또 다른 세계가 있다. 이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뭐 과학적으로 또 공격적인 기독교 공격하는 분들이 뭐 신은 죽었다 없다, 뭐 기독교 천국이 지옥이 있다 없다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모를 뿐이지, 보지 못할 뿐이지 본 사람들은 다 천국이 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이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이거 분명히 하지 않으면 우리 신앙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확신해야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 이것을 주님은 알기를 원하신다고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변형된 모습을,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이 영광스러운 모습은 뭐냐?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한 뒤에 하늘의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어떤 책임이 자기에게 맡겨지고 주어지고 헌신을 요구하고 봉사를 요구하는 것들 싫어합니다. 왜? 세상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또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물질과 수고를 해야 되느냐, 너무나 힘들다, 쉬고 싶다, 그냥 위로나 받고 싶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 없이는 하늘의 영광도 없습니다. 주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입을 수 있었던 이유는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보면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영광 받을 것을 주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춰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데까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들어서 영광스럽게 하셨다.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기 때문에 이런 영광을 입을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이런 주님이 입으셨던 영광에 참여하려고 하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을 지나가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다짐을 하셔야 되는가 하면, 그래 사순절인데 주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지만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할 것은 아니고 이 주님께서 주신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져야 할 내 십자가가 무엇이냐, 이거 거부하지 않고 십자가를 다시 한번 새롭게 내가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겠구나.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주님을 따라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하는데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 중요해요. 근데 고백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런 고백과 더불어서 그 고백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보면 구름이 덮고 제자들에게 소리가 들려졌을 때 내 사랑하는 자다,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은혜 받은 사람의 진짜 모습은 뭔가 하면 예수님밖에 보이지 않아야 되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순절을 지나가면서 다시 한번 툴툴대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이게 주님의 길이라고 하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